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 긴장에 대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산 청정 에너지 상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상향 조정할 예정이라는 내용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미국과 중국, 더 나아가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현재 25%에서 약 100%로 인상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중국이 청정 에너지 상품의 수출을 늘리는 것에 대한 우려에서 비롯된 조치입니다. 이번 관세 인상은 전기차뿐만 아니라 중요 광물, 태양광 제품, 배터리 등 중국산 청정 에너지 관련 상품 전반에 걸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 내 신생 청정 에너지 산업을 보호하고 중국의 저가 수출에 대응하기 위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중국이 글로벌 청정 에너지 제조 분야에서 선도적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독자적인 산업 기반을 강화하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이번 미국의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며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럽연합 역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 인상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일부 정치인과 산업계는 이번 조치가 중국 제품의 미국 시장 진입을 어렵게 하여 미국 소비자와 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사에서 나온 몇 가지 흥미로운 영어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어들은 모두 높은 수준의 어휘력을 요구하는 다양한 시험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Tariff 관세 라틴어 TARIFFA에서 유래되었으며 세율표나 가격표를 의미합니다. Levy 부과하다 옛 프랑스어 lever 들어올리다에서 비롯된 말로 징수하다 라는 의미로 발전했습니다. Strategic 전략적인 그리스어 strategos에서 왔으며 군대의 지휘관을 의미하는 데서 시작해 계획적이고 조직적인이라는 뜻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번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